오늘은 마태복음 1장 7절에서 11절을 보겠습니다. 웃시야 왕의 나병. 마태는 예수님의 계보에 있는 왕들을 기록하고 있는데 웃시야 왕은 성소에 들어가 향단에 분향하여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습니다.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웃시야 왕을 열왕기하에는 아사랴 왕이라 기록하고 있고 역대하에는 웃시야 왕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15장 1절 유다왕 아사랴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27년에 유다왕 아마사의 아들 아사랴가 왕이 되니. 역대하 26장 1절 유다왕 웃시야 유다 온 백성이 나이가 16세 된 웃시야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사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이 웃시야 왕은 제사장 스가랴가 사는 날 동안에는 정직하게 행하며 살았다고 말합니다. 역대하 26장 4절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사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역대하 26장 5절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제사장 스가랴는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있었고 하나님의 뜻을 왕에게 전하여 왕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살았으므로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사기 때에도 동일하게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동안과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여호와를 섬겼고 그들이 다 죽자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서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긴 것이며 또 우상도 섬겨 사사기가 온 것도 동일합니다. 사사기 2장 7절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사사기 17장 6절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하나님의 뜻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셔서 자신들을 구원하여 주실 것을 소망하며 사는 것을 원합니다. 마태도 본문에 예수님의 계보를 기록하는 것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주시기 위하여 약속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아버지가 나를 보내셨으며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하여 오셨다고 말씀하시고 아버지께서 보내신 이를 믿어야 마지막 날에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6장 26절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요한복음 6장 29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요한복음 6장 36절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6장 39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이렇게 자신의 아들을 대속 제물로 보내주셔서 잃어버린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백성은 나를 구원하여 주시기 위하여 보내주신다고 약속한 메시아를 기다리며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생각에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날 구원하여 주시겠지 하는 생각으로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을 섬긴다면 그것이 하나님을 우상으로 섬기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사사기가 온 것입니다. 이처럼 웃시야 왕도 하나님의 뜻을 아는 제사장 스가랴가 죽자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하여 성소에 들어가 분향단에 향을 사른 것입니다. 웃시야 왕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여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나라가 강성해졌는데, 자신의 생각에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행하는 것은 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라 착각한 것입니다. 역대하 26장 16절 웃시야에게 나병이 생기다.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을 섬겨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했던 것이 교만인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라 생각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려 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는지 그것을 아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이것을 마음에 새기고 그 외의 것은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새긴다는 것은 나 같은 더러운 죄인을 사랑하셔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대속하셨다는 것을 삶 속에서 늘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내가 주일 주일 성수했다고, 전도 많이 했다고, 봉사 많이 했다고, 기도 많이 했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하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을 하지 말라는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그보다 먼저 할 일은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아는 것입니다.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새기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마음에 새긴 사람은 아무리 주일 성수해도, 전도 많이 해도, 봉사 많이 해도, 기도 많이 해도 그것이 자랑이 되지 못하고 구원의 은혜에 비하면 늘 부족하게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31장 이후의 말씀 중에 마태복음 25장 35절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마태복음 25장 36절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37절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걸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마태복음 25장 38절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을 입혔나이까. 25장 마태복음 25장 39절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이렇게 구원의 은혜를 마음에 새긴 사람들은 구원의 은혜보다 자신의 행위를 앞에 두지 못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자신의 행위를 잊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웃시야 왕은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하여 스스로 분향단에 분향하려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섬기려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교만인 것입니다. 그럼 왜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은 성소에 들어가 분향하지 못하는 것일까? 그 이유는 성소에 일을 하는 제사장은 장차 약속대로 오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백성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일을 모형으로 보여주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성소에서 일하는 제사장은 그리스도의 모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특별히 구별하여 택한 사람만 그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누구를 택하셔서 그 일을 하게 하셨을까? 여호와 하나님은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장자를 대신하여 유월절 양을 죽이시고 장자를 살리셨으며 애굽 백성의 장자는 모두 죽이셨습니다. 그 후 여호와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13장 2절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것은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유월절 양을 죽이고 생명을 살린 장자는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유월절 양은 흠이 없으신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아들을 죽이고 생명을 살린 장자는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긴 사람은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사람, 하나님의 소유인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 후 성막을 만들고 성막에서 일할 사람을 하나님은 특별히 구별하여 정하시는데 민수기 3장 9절 보겠습니다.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민수기 3장 10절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민수기 3장 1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민수기 3장 12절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민수기 3장 13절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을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출애굽기 28장 1절 제사장의 옷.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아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여호와 하나님은 장자를 대신하여 레위인을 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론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삼아 성막에서 일을 하게 하시는데 다른 사람이 그 일을 하면 죽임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아론의 아들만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삼아 주셔서 제사장 직무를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 사람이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가짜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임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죄를 바라보시지 않으시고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자신의 아들 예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바라보시고 심판하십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특별히 구별된 아론의 아들 제사장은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 예수로 바라보신다는 뜻입니다. 그 외 사람은 예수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구별하여 택함을 받은 사람만 제사장 직분을 담당하게 되고 성막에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특별히 구별받은 사람이 제사장 직분은 일을 할 때에 백성은 죄를 사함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별되지 않은 사람이 제사장 일을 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죄를 담당하신다는 것을 배척하고 스스로 자신의 죄를 해결하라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웃시야 왕은 자신의 죄를 사함받지 못하여 결국 이마에 나병이 생긴 것입니다. 이렇게 웃시야 왕이 하나님 앞에 교만하여 나병이 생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죄만 범해도 하나님은 교만한 자로 여기셔서 나병이 생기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9절 죄에 대하여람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 스스로 죄를 범하지 않고 살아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또 범한 죄의 값을 무엇으로도 치르지도 못합니다. 시편 49장 7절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이요. 시편 49장 8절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모두 죄인인데 그 죄를 사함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죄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웃시야 왕이 나병이 생긴 것도 교만하여 나병이 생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교만인 것으로 예수님을 믿어 죄를 사함받으려 하지 않고 자기 죄를 스스로 없애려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죄로 웃시야 왕은 이마에 나병이 생긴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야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됩니다. 스스로 교만하지 않으려 힘써도 육신을 입고 있는 한 육신이 연약하여 교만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잘 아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마음속에 새겨 영원히 잊지 않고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